죽음까지 다스리시는 주 시간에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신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늘에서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생명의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주 시간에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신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늘에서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존귀의 영광 모두 주님께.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다스리시네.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높이 받으소서. 생명의 한번 더 부릅시다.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분, 시간에 주의 영원까지 살아계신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 받으실 하늘에서 우리 주와 함께 노래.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존귀와 영광 모두 주님께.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다스리시네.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높이 받으소서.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높이 높이 받으소서.
영원히 높임 받으소서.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의 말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 가운데 성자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역과 그분의 성품과 그리고 그분이 누구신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늘에 땅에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나의 삶, 나의 인생뿐만 아니고 이 세상에 삼라만상의 모든 우주 만물들을 통치하고 계시는 그분이 오늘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는 것입니다. 이 혼란한 시대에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 이 사실 앞에 우리가 확고부동한 확신하는 믿음, 구원 확신을 가지고 이 험한 세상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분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에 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이제 다음 주간에 특별히 성경 통독 세미나가 있습니다. 바이블 페스티벌에 많은 성도들이 우리 참여해서 참 이렇게 바쁘고 힘들지만은 우리가 어쨌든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우리 말씀 앞에 나와서 말씀을 읽다가 큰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여러분 특별히 기도 많이 해 주시고, 이제 우리 삼월 달부터 우리가 그동안 방학에 들어갔던 행복 모임 또 생활 모임이 정상적으로 또 이제 개강이 됩니다. 또 주중 제자 훈련반, 또 제가 계획하는 것은 삼월 첫째 주일날 오후 예배 후에 우리 셀리더, 부리더 행복 멤버들을 위한 또 동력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미나를 통하여서 또 말씀에 큰 은혜 받고 힘을 얻어서 우리가 이제 새봄을 맞이해서 정말 그런 사역들 가운데 힘있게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가 부여받고 뜨겁게 또 복음의 그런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준비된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날 또 많이 우리 한 번도 빠짐없이 우리 새 리더, 부리더, 행복모임 멤버들 다 참여해서 큰 은혜 받고 또 성령 안에서 뜨거운 아름다운 또 교제도 갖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이번 다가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주일 일 부, 이 부, 오후 예배 말씀 통해 큰 은혜 받는 주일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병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성도를 위해서도 이 아침 이 밤에 한번 기도해 주시고 에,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저 터키에, 터키 지방에 강진을 어, 만나서 또 어려움을 당한 또 우리 이웃들 위해서 그곳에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사역하는 이 교회들이 다 무너졌대요. 교회들이 그냥 교회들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예, 참 너무 안타까운 그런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무너진 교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그 나라와 그 땅과 민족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지고 난 기도를 하나님 올려드리고 또 성령 충만한 은혜를 위해서 뜨겁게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라며 함께 우리 주여 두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도 그리스도의 성경 연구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다시 한번 삼위일체 하나님께 대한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확실히 하고 또 돌아보고 아버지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부동한 또 신앙을 가질 수 있는 훈련의 시간을 허락해 주신 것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에 그 높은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이 거룩한 뜻을 이루시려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핍박을 받으시고 욕을 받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끝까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비록 죽으셨지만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이 교회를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다스려 주시고 천하 모든 만물 우주 모든 만물들을 다스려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이 주님이 오늘 우리의 구원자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흔들림 없이 아버지 어떤 인생의 장애물 환난 풍파가 온다 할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예수의 이 신앙에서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예수의 신앙에서 배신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신앙이 변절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분명한 신앙 고백과 함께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인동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이 복음의 영광에 달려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 동안의 모든 목회 계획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여, 다음 주간에 있을 바이블 페스티벌 성경 통독 세미나를 통하여 우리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여 함께 아버지여 성경을 통독하는 가운데에 성령의 큰 은혜를 입는 우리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쏟아부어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육체가 회복되고 영혼이 회복되고 우리의 삶을 막혔던 담들이 무너지고 뚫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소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읽다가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말씀을 읽다가 몸의 질병이 치료되고, 말씀을 읽다가 우리 가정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응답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비록 힘들고 바쁘고 어렵지만 이 말씀 읽는 일에 함께 나와서 아버지 함께 읽는 가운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체험하는 이번 통독 세미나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방에 들어갔던 셀가족 모임, 행복 모임 이제 삼월 달이면은 다시 재개되어지고 아버지 주중 제자 훈련들이 또 이렇게 개강이 되어지고 특별히 삼월 셋째 주일 오후 예배 이후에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셀리더 브리드와 행복 모임을 다시 한번 활성화하기 위한 동력 컨퍼런스를 우리가 하기를 원할 때에 성령님이 모든 프로그램과 순서를 준비시켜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함께 참여해서 아버지 코로나 이전에 있었던 그 믿음의 열정, 섬김의 열정을 회복해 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아버지의 동력을 아버지 하나님 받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번 주일 예배 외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부족한 말씀을 준비하고 이 강단에 섰을 때에 말씀의 강력한 은혜가 임하는 주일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삶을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인생에 지쳐서 쓰러지는 성도들이 거룩한 예배 자리에 나와 말씀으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준비하는 이 모든 일들을 위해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지체들 가운데 특별히 병약한 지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질고에서 해방받고 자기 몸이 되어 거룩한 예배의 자리, 은혜의 거룩한 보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정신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삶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 정신적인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밤을 지나야 하는 성도들이 있다면은 아버지 맘에 저들의 영적인 정신적인 문제들을 해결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육체의 아픔을 통하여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 우리 주님 피보는 손으로 안수해 주실 때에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믿음 생활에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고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 아버지 있다면은 이 시간 찾아가셔서 성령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영혼 가운데 주의 은혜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잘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성령의 뜨거운 감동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정신을 차리고 깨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아버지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국가 안보 참 아버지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지금까지도 우리나라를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이 땅에 수많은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오늘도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앞에 거룩한 기도 보좌 앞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구하는 저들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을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 튀르키예 지역에 아버지와 강진으로 인하여 수많은 인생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집이 무너지고 아버지 가족이 죽음을 당하고 아버지 어린 아이들이 부모를 잃어버린 채 울부짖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절망적인 가운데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우리 세워진 교회들과 아버지 선교사들의 사역 가운데에 교회가 무너지고 아버지 회파가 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든 사역지 복음의 현장 가운데 주님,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의 상처와 저들의 아버지 모든 상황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정상적인 삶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가지를 못하지만 위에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땅에 세워진 교회들을 통하여 해방의 불빛 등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절망의 상태를 통하여 예수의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에 아버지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구원의 아름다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긴급 구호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그곳에 파송하여 열심으로 땀 흘려 수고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아버지 하나님 긴급 구호대를 파하여 파송하여 그곳에서 아버지 열심으로 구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아버지 구급대원들에게도 건강도 지켜주시고 아버지 또한 이 차 삼 차에 아버지 어려운 힘들 만나거나 사고를 통하여 몸이 상하는 일들이 없도록 우리 모든 구급대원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능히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고 아버지 하나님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여 그 모든 상황을 종료하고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아버지여 이 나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아버지 밤도 아버지 하나님 후성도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와 아버지 앞에 간구하는 저들의 기도 가운데 주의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성령의 뜨거운 은혜를 입고 잃어버렸던 영적인 열정 열심을 회복하고 주님을 향하여 함께 아버지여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위로를 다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밤길 돌아가는 저들의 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무사히 가정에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악한 것들이 위협하는 일들이 없도록 저들의 가는 걸음을 하나님 선한 길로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습니다.